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의 정직한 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숲세권 view를 가지고 있으면서 냇가물도 흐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영장까지 있는 고급 타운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소개시켜 드린 집 중에서 가장 특색이 있고 뭔가 매력적인 타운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부지런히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집 주변 보시면은 집 아래쪽으로 조그만한 개울가 물이 흐르고요. 그리고 옆으로 숲이 우거져 있어서 전망 또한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건물 같은 경우는 우선 아래쪽은 limestone, 그리고 상부는 고급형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뭔가 좀 유럽 온 듯한 이국적인 느낌이 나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도 그리고 벽면도 뭔가 중세적인 유럽에 놀러 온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여기에 보실 집에는 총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하나는 일반형 타입, 그리고 또 하나는 고급형 수영장이 딸린 집이 있습니다. 자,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셔서 한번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관만 보셔도 굉장히 좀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데요. 유럽 여행 온 듯한 이국적인 느낌이 납니다. 자, 내부 공간 우선 들어가 보시면 바로 우측으로 신발장 4칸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총 사용하는 층수로는 아래 지하 1층, 그리고 지상으로 4개 층, 총 5층을 이용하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독자적으로 위층부터 아래쪽까지 다 사용하는 게 큰 특징이고요. 우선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마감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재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각 층마다 또 에어컨 있으니까 올라가시면서 하나씩 살펴보실게요. 우선 거실에 나오는 향 같은 경우는 메인 향, 동향으로 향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설치되어 있는 대부분의 샤시는 피마펜의 독일 제품을 사용하여서 견고성이나 단열적인 부분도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발코니의 컨셉 같은 경우도 완전히 유럽형 스타일을 내고 있고요. 앞쪽으로 나오는 view 같은 경우는 집 들여다 보이지 않게끔 프라이버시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 텐데요. 주방 공간 보시면은 우선 여기 나와 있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같은 경우는 독일 아에게 제품 제작되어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보이는 창호도 시스템 창호 굉장히 크게 나와 있어서 액자처럼 밖에 풍경 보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자리는 기본적으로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보조 주방 들어갈 텐데요. 보조 주방 쪽에 지금 다 완전히 마감되어 있지 않은데 위쪽, 아래쪽 폴딩 도어 같은 것이 들어가서 샤시로 구분적으로 파티션이 들어갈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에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물론 도시가스를 이용합니다.
옆쪽으로 보조주방 싱크대도 나와 있고요. 참고로 여기 사용하는 보일러 같은 경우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총 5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자리를 식탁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원하신다 그러면 여기가 이곳을 식사하실 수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꾸미셔도 됩니다. 뭐 소파 놓고 TV 놓으셔도 되겠고요. 거실 공간이 2층이랑 여기 아래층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위층을 전적은 다이닝 공간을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 공간 같은 경우는 게스트용 화장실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부지런히 총 5개 층이 있으니까 우선 아래층 먼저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실게요. 아래층 내려가실 때 느끼실 거는 지금 대부분은 다 대리석 느낌의 타일로 전체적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집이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래층 공간을 다 거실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꾸며놓은 것처럼 소파 놓으시고 그리고 TV장 놓으실 수 있는데, 여기 재밌는 거는 바닥 공간을 좌식으로 앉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원목 마루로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벽 쪽도 뭔가 푸근한 느낌의 빈티지 벽돌로 마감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바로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실게요. 테라스 나오시면 계단, 반층 계단 이용해서 데크 공간 올라오시면요. 앞쪽으로는 view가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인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이 있는 곳과 없는 것은 가격 차이가 있고요. 가격적인 부분은 아래 하단에 자막으로 표시해 놓기로 하겠습니다. 자, 지층 공간 전체적으로 느낌 다시 한 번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1층 공간 보셨으니까 바로 2층 공간으로 계단 타고 부지런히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오르시는 높이 18cm, 올라가는 계단 무리감 전혀 없고요. 여기 나오는 모든 등들도 이제 조명 같은 것들도 신경을 많이 써놓아서 유럽적인 느낌을 많이 풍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안방 공간 보시면 이 자리를 침실 놓고 쓰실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 드레스룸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보시면 지금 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옵션 사항이고요. 특별한 건 옷 스타일러까지도 설치되어 있어서 드레스룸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것뿐만 아니고 액세서리 함도 설치되어 있고 옆에 스웨터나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수납장까지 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안방 화장실, 가시기 전에 옆에 화장대나 서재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기본적으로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여기는 또 안방 화장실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기본적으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비데가 기본적으로 설치되고요. 수전 같은 경우도 일반 수전이 아니고 황금 색깔 도장이 들어간 고급스러운 느낌의 수전입니다.
무엇보다 좋은 거는 요즘에 나오는 욕실들이 욕조가 작은데 여기는 대형 사이즈의 욕조가 들어가 있어서 목욕이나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옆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호텔처럼 따로 나와 있고요. 자, 이제 2층 공간 보셨고 3층으로 부지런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3층 같은 경우는 작업실이나 자녀방으로 쓰기가 좋은데요. 우선 올라오시면 화장실, 지금까지 각 층마다 지층 하나 빼고서는 전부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는 칸막이로 파티션으로 총 3개의 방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그리고 끝에 세 번째 방이 있고요. 첫 번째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가벽으로 막을 수도 있고요. 여기는 샤시가 들어가서 폴딩 도어식의 샤시가 들어가서 오피스 공간 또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해서 두 군데로 나눠 쓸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침실, 하나는 공부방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지금까지 보신 방 개수로는 총 4개의 방을 사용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옆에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자, 그리고 계단실 올라가기 전에 풍경 잠깐 다시 한번 보셔도 앞쪽으로 오면 수목원에 온 것처럼 굉장히 멋진 풍경을 보는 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계단 타고 이제 마지막 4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 공간 보시면 고야지붕으로 층고는 내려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보조 주방이 들어와요. 아직 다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싱크대 놓고 그리고 하이라이트 놓으신다 그러면 조리까지도 가능하겠고요. 자, 그리고 꼭대기층의 매력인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테라스 공간. 넓이는 방 작은 방 두 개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view 보시면, 자, 유럽의 특징이 빨간 기와집 지붕인데요. 지금 여기서도 유럽 스타일에 맞게끔 빨간 기와집으로 집을 굉장히 이쁘게 외장 마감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오늘 타운하우스 이색적인 집이었는데요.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